다음 문제를 보면 6개의 문자를 일렬 배열할 때 양 끝에 지금 자음이 오는 경우의 수는 이라고 묻고 있습니다. 한 번씩 학생들이 이걸 못 푸는 이유를 봤더니 이게 모음과 자음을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 못 푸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보면 뭐예요? I, E, O, U가 모음이니까 이 A와 지금 E 얘네 두 개가 현재 모음이고요. 그 나머지 B, C, D, F는 자음입니다. 자음. 그러면 지금 문자가 6개이기 때문에 한번 네모 박스를 6개를 그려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래서 여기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. 그럼 여기 지금 양 끝에는 자음이 와야 됩니다. 그러면 자음이 현재 몇 개 있나요? 4개 있죠, 4개. 그래서 이 4개 중에서 지금 2개를 뽑아서 뭐예요? 순서 있게 배열을 하는 거니까 자음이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4P2가 됩니다. 그리고 남은 문자는 지금 2개를 썼잖아요. 6개 중에 2개를 썼으니까 4개가 남았잖아요. 그 4개를 여기에 또 순서 있게 배열이기 때문에 얘는 4팩이 되겠죠. 그래서 이건 지금 먼저 뭐? 양 끝을 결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뭐 했다? 나머지를 배열을 했습니다. 그러면 4P는 4 곱하기 3이라서 12가 되고요. 그 다음 4팩은 24가 됩니다. 그래서 12 곱하기 24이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됩니까? 288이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이 4번입니다. 4번.